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면세 하울입니다. 밤에 다녀왔는데요. 이번에도 면세에서 잔뜩 쇼핑을 해왔어요. 이번에 쇼핑해온 것들이 조금 더 있는데 매일매일 쓰는 거 있잖아요. 저 크림이라든지 이런 건 좀 제외하고 새로운 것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오늘도 재밌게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몰티저스, 요즘에는 먹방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드셔가지고 유명해졌잖아요. 동생이 한번 사다 줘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로 된 거 신라면세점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두 팩을 사서 한 팩을 여행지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먹고 가지고 와서 남아서 또 먹고 이렇게 한 팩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런 초콜릿 좋아하거든요. 안에 구멍 송송 뚫린 거. 왠지 왠지 엄청, 엄청나게 달달하고 칼로리 최고일 것 같은 그런 초콜릿이지만 맛으로는 진짜 너무 또 맛있는 그런 초콜릿인데 이런 거 면세에서 하나 사가면은 가서 간식거리로 먹기도 좋아서 이런 이거 몰티저스 말고도 뭐 고디바도 있고 되게 초콜릿 많이 사가시잖아요. 이렇게 몰티저스를 샀고요. 요번에 락토핏 이거 많이들 아시죠? 요즘 되게 많이들 드시는 유산균인데 저도 이번에 사봤어요. 면세점에서도 요즘에는 판매를 하더라고요. 저도 장이 또 안 좋기로 유명한 사람이라 한번 먹어보자 하고 샀는데 유산균도 면세로 제가 샀고요. 다음은 짠! 이게 뭐냐면 에뛰드 하우스에서 파는 샤워볼이에요. 이거를 제가 구독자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사봤거든요. 에뛰드 하우스에서 천 원인가 하는데 진짜 엄청 귀여워요. 이렇게 파인애플이 그려져 있는 이게 손잡이처럼 딱 잡고 샤워하면 좋겠더라고요. 가격도 엄청 저렴한데 귀엽기까지 하고, 그리고 이런 면세점에서 샤워볼을 사가는 게 진짜 장점이 여행지에서 샤워볼 같은 거 잘 없잖아요. 그래서 맨날 막 바디워시 손으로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번거롭지만 집에서 챙겨가거나 하는데 딱 면세에서 이렇게 딱 주니까 그렇게 부피도 크지 않잖아요. 하나씩 사서 여행지 가는 거 진짜 너무 좋겠더라고요. 저도 이 꿀팁을 알려주신 구독자님께 너무 감사드려요. 두 개를 사서 여행지에서 하나는 썼고 버리고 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집에 갖고 가서 써야지 하고 가지고 왔답니다. 너무 귀여워요. 양키캔들의 스틱 방향제인데요. 갑자기. 아, 이거 향기 너무 좋아. 핑크샌드라는 향이고 제가 양키캔들에서 제일 좋아하는 향이에요. 그러니까 저의 차에는 석고 방향제가 있지만 석고 방향제는 약간 금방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좀 디자인용이고 항상 방향제용으로는 양쪽에 하나씩 요거를 끼워놓고 있어요. 면세 갈 때마다 저렴하니까 하나씩 사가지고 쟁여놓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 샀어요. 이렇게 귀여운 제가 카카오 슬리퍼를 사봤어요.
집에서 요즘에 저 혼자 방에서 돌아다닐 때 슬리퍼를 신는데 이번에 이제 신고 있는 게 많이 더러워져가지고 하나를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라이언이랑 얘 이름 모르겠다. 가격만큼 하는 것 같아요. 막 엄청 질이 좋다거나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아, 이렇게 가을, 겨울에 발 시려울 때 이렇게 방에서 하나씩 신고 다니기 진짜 좋은? 이거를 사용하고 제가 촬영을 하기 조금 민망할 것 같아서 일부러 게시를 안 했거든요. 오늘부터 제가 게시를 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카카오 제품인데 카카오 프렌즈의 무선 키보드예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키보드 소리 좋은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약간 좀 누르는 느낌도 좋고 소리도 좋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지만 이게 유에스비로 블루투스 연결 이런 게 아니라 유에스비로 하는 거라서 아이패드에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약간 아이패드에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노트북이나 컴퓨터 같은 곳에 유에스비를 꽂아서 쓰는 무선 키보드고요. 우선 느낌이 너무 좋고 귀여워서 사무실에서나 집에서 사용하기 너무 귀엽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피치 모양 좀 보세요. 진짜 귀엽죠? 제가 다른 거는 다 한 번씩 써봤는데 얘는 안 써봐가지고 후기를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거 근데 티핑에서 후기를 봤는데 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아빠한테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사온 거거든요. 이거는 보카스의 각질 제거기라고 발 뒤꿈치나 이렇게 각질을 밀어주는 그런 제거기인데 우선은 제 후기는 아니지만 티핑 후기가 너무 매우 만족스러운 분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믿고 구매를 했고요. 저도 아빠한테 한번 사용해보시라고 하고 엄청 좋으시다고 하시면 제가 또 후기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뭐냐면 진동 클렌저예요. 두 개를 사봤어요. 왜냐면 사실 처음에 샀을 때는 면세에서 요거를 샀는데 요게 위글위글 건데 가격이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어, 저렴하니까 한번 써볼까 하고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얘를 나중에 만났는데 면세에서 티핑 후기가 진짜 너무 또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또 얘가 특가 세일을 하는 날이어서 아, 그럼 오늘 사야 되는데 얘를 취소할까? 하다가 두 개 다 한번 써보고 내가 리뷰를 해드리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두 개를 다 그냥 구매를 해봤어요. 우선 가격 차이가 좀 있는 만큼 제품의 차이도 있어요. 확실히 있고 제가 느낀 차이점은 우선 얘는 가격 대비 사용하기 되게 좋은 느낌? 그래서 내가 저렴하게 하나 구매해서 진동 클렌저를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거를 추천드리고 내가 이왕이면 좋은 거를 사서 좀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거를 추천드려요. 삼 분 정도는 이걸 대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엄지 딱 대고 이렇게 되느냐 그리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되느냐인데 저는 이게 그립감이 좋아서 편했고 그리고 이 안에 요거 있잖아요. 요 고무 부분이 훨씬 부드러워요. 얘가 부드럽고 약간 더 덜 자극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은 요렇게 같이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확실히 얘가 더 부드럽고 피부에 더 자극이 안 가는 느낌이기는 했습니다. 코 사이 같은 데 있잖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하기에도 얘는 약간 좀 투박한 느낌인데 얘는 좀 이렇게 부드럽게 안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니까 얘가 당연히 좋지만 만약에 가격 대비 진짜 이거 하나만 사서 쓴다면 가격 대비 좀 괜찮은 걸 사고 싶다 하는 거는 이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또 한 가지의 차이점이 있는데 이 친구는 어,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충전을 하는 식이에요. 여기 그냥 구멍 하나 있어. 근데 얘는 안 닫히던데? 이게 닫히라고 이게 이렇게 닫혀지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구멍이 딱 안 들어가요. 어쨌든 여기에 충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 얘는 거치대가 있어요. 가격이 있으니까 확실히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거치대 올려놓고 충전을 하는 거랑 훨씬 편하고 뭔가 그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진동 클렌저를 저도 처음 써봤어요. 이번에 손으로 폼 클렌징 할 때랑 진동 클렌저 썼을 때랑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좀 더 촘촘하게 세안이 되는 느낌이고 결이 좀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사람들이 하도 진동 클렌저, 진동 클렌저 해서 너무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사기를 잘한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찌그러졌는데 어, 차앤박 씨앤피의 포 블랙헤드 클리어 키트예요. 한번 써본 적이 있는 거라 믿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물리적인 코팩을 하거나 이런 화학적인 코팩을 하는데 저는 요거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물론 눈에 보이게끔 이렇게 많이 뽑히는 거는 진짜 물리적인 그런 코팩이 확실히 짱인데 너무 이제 자극적이다 보니까 코도 빨개지고 제가 느끼기에도 너무 자극적이어서 자주 사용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대량으로 열 개씩 들어있는 키트를 샀는데 이거 일제 먼저 붙이고 검은색 면봉이 들어있어요. 그걸로 코 이렇게 블랙헤드나 각질 이렇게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제를 붙이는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나중에 브이로그에서 제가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비오템의 앰플인데요. 라이프 플랑크톤 데이 앤 나이트 앰플이라고 한번 브이로그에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얘가 데이 앰플, 얘가 나이트 앰플이에요. 이 나이트 앰플을 쓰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같이 세트로 팔아서 같이 샀는데 데이 앰플은 별로예요 이런 건 아니지만 약간 저에게 데이 앰플보다는 나이트 앰플이 효과가 좀 좋았던 점? 가격이 약간 세요. 가격이 좀 비싼데 금방 써요. 진짜 너무 쬐깐하잖아요. 손가락, 손가락, 엄지손가락만 한데 너무 쬐깐해서 금방 쓰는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한데 면세 아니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번에 면세 나가는 김에 사왔어요. 브이로그에서도 제가 괜찮다고 했던 제품이어가지고 음, 또 소개를 한번 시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방을 이번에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짠!
제가 살 거라고 이미 예고를 했었죠. <laughs> 조셉 앤 스테이시의 니트백입니다. 요 아이보리 컬러라고 하나요? 요 색깔, 밝은 색깔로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예뻐가지고 여행 때도 제가 바로 맸어요. 그래서 약간 밝은 색의 단점, 좀 더럽혀질 수 있다는 점. 이미 벌써 제가 여기다가 뭘 묻혀왔어요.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꺼멓게 묻었는데 또 니트백의 또 장점은 빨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조셉 앤 스테이시 니트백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면세 갈 때마다 좀 하나씩 쟁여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게 이런 식으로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되게 캐리어에 가지고 오기도 너무 편해서 좋았고 이게 사이즈도 너무 저는 딱 적당해서 좋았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칼린에서 이렇게 브라운색의 코코아색의 가방을 하나 샀는데요. 진짜 좀 예쁘지 않나요? 어, 이거 진짜 완전 제 취향 저격 색깔이에요. 이 가방이 워낙 유명하고 면세에서도 되게 상위권에 있는 인기 상품인 만큼 저도 늘 보기는 봤어요. 항상 봤는데 여수에 놀러 갔는데 언니가 이거 빨간색인가를 메고 왔는데 실물로는 처음 본 거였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언니 이거 사이즈 뭐예요? 물어봐가지고 똑같은 사이즈로 샀고요. 또 좀 미니백 사이즈기는 해요. 파우치랑 쿠션, 카메라 그 정도 딱 들어갈 사이즈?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잘 안 담기더라고요. 어, 지금은 딱 잘 되네. <laughs> 이게 약간 이렇게 잘 안, 딱 안 돼가지고 맨날 이렇게 눈으로 보고 했었는데 그거 말고는 뭐 색깔이고 디자인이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진짜 이거는 좀 잘 산 것 같아요. 가을, 겨울 색상이 좀 더 환했으면 봄까지도 진짜 예쁘게 잘 맸을 것 같은데 제가 워낙에 또 이런 색깔 가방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색깔로 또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좀 스트랩이 너무 얇으면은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걸 했는데 얇고 크로스로 멜 수 있는 스트랩 하나랑 숄더로 멜 수 있는 이 두꺼운 스트랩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코디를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면세 쇼핑은 끝이 났습니다. 면세에서 뭘 사면은 살 때는 되게 아 너무 많이 샀나 싶다가도 사오면은 진짜 다 잘 쓰고 하니까 아깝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항상. 그리고 제가 새로운 소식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신라면세점 티핑에 뷰티파인더라는 새로운 서비스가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뷰티파인더가 무엇이냐 하면은 쇼핑에서 떠오르는 것들을 추천을 해주신다거나 나에게 맞는 상품들을 추천해주신다거나 키워드를 모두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기고 내가 지금 가장 무척이나 기다리고 있는 기능은 퍼스널 컬러 측정 서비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의 퍼스널 컬러를 여쭤보시는데 저는 아직도 사실 제 추측상 뭐 같아요 라고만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 티핑에서 퍼스널 컬러 측정하는 게 나오면은 제가 바로 진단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어요. 십이월에 새로 오픈하는 이 기능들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십이월에 오픈하면 저와 함께 퍼스널 컬러 측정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의 또 면세 하울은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함께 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You hold the power to guide people home who are lost in the dark. Your heart burns much brighter than the moon.